상대방의 동의 없이 통화 내용을 녹음할 경우에 최대 징역 십 년형에 처할 수 있는 법안이 발의가 되었습니다. 한 여론조사 기관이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통화녹음 금지법에 반대하는 응답자 비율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찬성하는 사람보다 반대하는 사람이 세 배가량 많은 것인데요. 반대하는 사람은 통화 내용이 내부 고발 등 공익 목적으로 쓰이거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 쓸 수 있다라는 이유로 법안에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통화 녹음이 협박 수단으로 악용되는 경우도 있을 뿐만 아니라 개인의 사생활과 인격권을 침해할 수 있다며 찬성한 응답자는 이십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삼성 갤럭시폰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통화 녹음이 가능해서인데 법이 통과되면 애플 아이폰으로 바꾸겠다라는 글이 넘쳐난다고도 합니다. 현행 통신비밀보호법 제삼 조 제일 항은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청취하는 경우를 위법하다고 명시적으로 규정하고 있지만은 대화 참여자가 녹음할 경우에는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는 경우에 해당되지 않아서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이 법원의 일관된 입장이기도 합니다. 외국의 사례를 보더라도 당사자 간의 통화 내용을 녹음하는 것이 위법한지 여부에 대해서는 국가마다 상황이 다릅니다. 미국의 경우 열세 개 주에서는 상대방의 동의 없이 대화 녹음에 대해서 규제하고 있고 프랑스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반대로 영국, 일본, 캐나다 등의 국가에서는 통화 녹음이 허용되고 있기도 합니다. 법안 처리까지는 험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통화 녹음이 직장 내 괴롭힘이나 갑질, 폭언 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 수단이라는 인식이 많기 때문이라고 보이는데요. 지난 대선에서 논란이 되었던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의 일곱 시간 녹음 파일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형수욕설 파일 등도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스마트폰이나 다른 아이티 기기들이 보편화됨으로 인하여 일상생활을 녹음하고 녹화하는 것이 매우 일반화되어 있는데, 이런 법안 발의를 계기로 보호받는 음성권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정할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논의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